네, 이번에는 어, Notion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어, 내일 송년회 준비하는 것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년회가 내일로 다가왔는데 다른 업무 때문에 바빠서 준비를 하나도 못하고 있었어요. 자, 급하게 한번 에이아이랑 일해 봅시다. 일단 사장님도 어, 만전을 좀 기해 달라고 요청을 하신 사항입니다. 일단 액션 아이템을 만들고 그 액션 아이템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에이아이로 generate를 해보면은 이렇게 이제 일정들, 이제 액션 아이템들이 나타나고요. 자, 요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수행하시면 되겠죠. 자, 맨 마지막에 우리 어, 송년회 직원들한테 보내는 초대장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에이아이한테 송년회 초대장을 작성해 줘 라고 얘기를 이제 이렇게 어, 하면은 뭐 이런 것은 생성형 에이아이들이 아주 잘하죠. 자, 그래서 근데 너무 말투가 좀 딱딱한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어, 쉽게 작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친근하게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그래서 요것을 블럭을 이렇게 잡고요. 자, Ask 에이아이한테 어, 체인지 톤을 좀 캐주얼하게 작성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바뀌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자, 근데 어, 우리 회사에 또 외국인 직원들이 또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는 어, 한번 영어로 ask 해서, 자, 영어로 한번 번역해서, 자, 영어로, 자, 이렇게 영어로 번역하면은 또 영어로 번역한 내용이 쉽게 작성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송년회 준비 열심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